안녕하세요. 베란다에서 다육이랑 꽃식물들을 키우고 있는 쥐띠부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며칠 전만 해도 한여름이 물러나지 않을 것 같았는데 그래도 절기라 그런지 가을 절기가 들어섰거든요. 그래서 식물들이 지금 많이 회복되는 그런 시기가 됐어요. 정말 이번 여름같이 너무 무더웠을 때는 식물 키우기를 중단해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생각이 지금은 요즘 날씨에는 그 생각이 사라졌어요. 지금 이렇게 저희 집 제라늄들을 보면 요즘에 이제 좀 뼈라름 같이 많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거는 이 아이들이 너무 여름에 힘들었다는 증거거든요. 이 제라늄들이 너무 힘이 드니까 백화 현상이 오더라고요. 제라늄마다. 그러더니 지금은 이제 그 백화 현상이 하엽으로 다른 새순이 나면서 하엽으로 이제 져서 다 따주니까 이렇게 뼈라름이 됐거든요. 근데 정말 물심부름을 정말 많이 했고요. 이번 여름에. 저희 집은 바닥에 물을 쓰는 곳이 아니어서 제가 이 화분 하나를 가지고 다 물 쓰는 곳으로 가서 물을 줬고요. 또 이 여름에는 물 줄 때 꽃이 없는 상태에서는 위로 물을 뿌려줬어요. 그래야지만 이 아이들이 흠뻑 먹어서 자주 물을 달라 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렇게 주다 보니까 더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물을 잘 먹어서 그런지 이 아이들이 이제 양심이 있어서 그랬는지 이렇게 꽃을 이렇게 내주고 있어요. 양심이 있는가 보죠. 꽃이 예쁘죠. 그래서 이런 맛에 또 꽃을 힘들었던 거는 잊어버리고 이렇게 꽃을 또 키우게 되는가 봐요. 지금 여기 보면은 밴쿠버 제라늄도 정말 힘들어하는 거가 아직도 보이죠. 유난히 이 펜시 제라늄이나 지금 펜시 제라늄이 이렇게 꽃이 오늘 왔더라고요. 펜시 제라늄 요렇게 밴쿠버 제라늄 요 아이들이 더 여름을 힘들어하는 것 같았어요. 지금 잎들이 축 처져 있는데 그래도 많이 위로 이제 모양을 제대로 된 모양을 하기 위해서 많이 회복된 상태고요. 요 펜시 제라늄도 백화 현상이 있어서 잎을 따주다 보니까 이렇게 뼈라름 같이 보이는데요. 잎이 지금 또 나기 시작해요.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꽃도 이렇게 와줬고요. 제가 올 여름에는 하나 경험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가 식물을 키우다 보면 영양분도 필요하고 또 햇볕도 필요하고 물도 필요한 거 3대 요소가 중요하죠. 근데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물주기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은 제가 물주기를 정말 충실히 했기 때문에 다육이도 그렇지만 하나 다른 식물도 그렇고 하나 이렇게 보내는 아이 없이 잘 키웠어요. 이제 보내는 것 중에는 제라늄 중에 삽목한 아이가 제가 한 40개 그 삽목을 했는데 그 중에서 한 2개 정도가 이제 녹아서 물을 좀 자주 많이 주다 보니까 녹아서 없어진 아이가 한 2개 정도 생겼고요. 근데 이 제라늄들 모체들은 하나 제가 보내지 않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물을 잘 주면 꽃은 그 우리가 빛이 좋으면은 꽃은 와요. 우리가 빛이 좋으면은 한 빛 좋은 데서 한 10시간 정도 그 주면 되고요. 반간접이라도 계속 그 10시간 이상 두면은 이렇게 꽃이 오기도 하거든요. 얘네들이 뭐 꽃을 안 내줄 때는 할 수 없이 뭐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그 올해 이렇게 더운데 제가 작년에는 베란다에서 그 선풍기를 많이 돌려줬거든요. 정말 그 잠자는 시간 외에는 다 선풍기를 돌렸던 것 같아요. 한 2대씩을 돌렸어요. 베란다가 좀 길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가정 경제면에서도 조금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국가적으로도 이게 전기 수요가 많으면 여름에 저라도 조금 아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올 여름에는 이 최고로 더운 이 여름인데도 선풍기를 안 켜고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안 켰거든요. 정말 하루도 안 켰어요. 그랬더니 그 식물들이 선풍기를 뭐 다 돌리는 줄, 여름에는 돌려야 되는 줄 알고들 있죠. 저도 그랬고, 안 그러면 벌레가 생길 것 같고. 그런데 이 물주기만 잘 하면 벌레도 생기는 일이 없고 또 이 아이들이 이렇게 죽이는 일도 없고 이렇게 잘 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식물 키우기에서 정말 그 최고로 꼽으라 그러면 물주기를 잘하면 정말 그 잘 키울 수 있어요. 저는 그 베란다에서 그 벌레약을 미리 예방 차원에 쓰지도 않고 나중에 벌레가 생겨도 약을 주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벌레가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는 물을 정말 잘 챙겨줬더니 벌레가 정말 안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물주기만 잘 해도 꽃을 피우는 거는 이제 영양분과 햇볕이 있으면 꽃을 피우고요. 물주기로 해서 생존해야지만 꽃도 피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꽃을 피우고 있어요. 일단 이 아이들이 보내는 일이 없어야 되니까, 우리가 꽃은 나중에 보더라도 보내는 일이 없어야 되거든요. 하원 같은 데서 저 같은 사람을 좀 싫어하겠지만 일단 제 생각에는 꽃을이나 다육이를 보내는 것가 없어야 되니까 그 위주로 키워야지, 꽃을 피우고 다육이는 색상을 내기 위해서 거기만 집중하다 보면 우리가 식물의 원래의 식물 키우는 데는 조금 소홀할 수 있어서 그거를 조금 저는 신중하게 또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초보 우리 식지사님들이 물주기만 잘하면 벌레도 안 생기고 이렇게 잘 한낮 한 더위에도 잘 이겨낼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려 보고 싶고요. 제가 이제 물 주기를 잘해야지만 된다는 거는 다육이에서도 경험을 했지만, 제가 얼마 전에 지난 올 봄에 어느 카페를 갔는데 그 카페에는 제라늄이 이것보다 몇 배씩 큰 대형으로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엄청 많이. 그래서 아, 제라늄들도 저렇게도 키우는구나, 나무처럼. 그걸 알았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여사장님이 제라늄 물 주기 요즘에 너무 힘들어요. 제라늄 물을 매일 주다시피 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제라늄은 아마 이제 실내에서 키우더라고요. 실내에서 약간 햇볕이 들어오는데도 꽃을 너무 많이 피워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분이 실내에서 바람이 안 통하는 곳인데도 그곳에서 키우는 걸 보고 아, 물주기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그거를 집에 와서 제가 이제 한번 시도를 해본 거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잘 무르지 않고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어요. 우리가 물주기를 잘 하려면은 이렇게 봐서 겉흙이 마르면 주면 돼요. 한여름에는. 근데 우리가 이제 또 물 주는 거가 우리가 겨울이나 또 바람이 많은 날은 또 이렇게 보고 주되 그런 날은 조금 더 이제 물심부름을 겨울에는 조금 덜 해야 되고 바람이 부는 날은 좀 더 자주 하게 되고 또 무더운 여름에도 좀 자주 하게 되는데요. 겉흙이 이렇게 마르면 주시면 돼요. 지금도 이 아이가 어저께 물을 먹었는데도 벌써 이렇게 말라오죠. 그러면은 조금 더 말린 다음에 물을 줘야 된다는 거. 여름 같으면 요럴 때 빨리 줘야 되죠. 근데 요즘에는 가을이라 조금 더 하루 이틀 조금 뒀다가 줘도 되는데 이렇게 꽃들이 필 때는 이 아이들이 굉장히 빨리 목말라 하더라고요. 어저께 줬는데도 많이 주지는 않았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목말라 하는 걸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물을 주면은 더위에도 잘 견딜 수 있어요. 그리고 겨울에는 물을 조금 자중해서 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계절마다 틀리게 물을 주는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그것만 잘 챙기면 여러분들도 제라늄 하나 실패하는 거 없이 잘 키울 수 있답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 또한 여러분들이 식물을 잘 키울 수 있도록 저도 같은 경험을 한 거를 공유하는 그런 채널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